네, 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종로로 가서 제가 작업을 했는데 검사만 좀 진행을 했고 이제 누수공사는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후에는 누수를 하나 잡아야 되는데 이제 성북구로 오게 됐고요. 전화 상담으로 제가 간단하게 계량기 체크하는 방법을 고객님께 알려드렸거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수도 계량기에서 좀 반응이 나타났기 때문에 거의 수도 쪽 누수로 의심이 돼서 지금 제가 방문 드리게 됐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살짝 돌아가네요. 진짜 잠깐만 잠갔다 열었는데 금방 도네요.
네. 그러면 그 수도이신 건가요?
아직 수도 쪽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온수일 수도 있고 또 찬물일 수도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온수 배관이 많이 타지거든요.
어, 어. 아, 그래요?
네, 둘 다 검사해 보겠습니다.
그거를 여기 여기에서 올려야 그게 아니지. 이상하네. 생활물에서 조심해. 됐다, 됐다.
수압이 한 4, 5kg 정도 나오는데 이제 압력을 넣고 있는 거예요, 배관에다가.
네. 네.
배관 어딘가 터지게 되면 바람이 이제 빠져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있을 때는 물이 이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배관 터진 곳으로.
예. 네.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수치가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예, 맞어요.
아,
보셨죠?
네.
그래서 지금 어딘가가 빠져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
아, 그 어딘가를 잡을 수 있나요?
네, 그거를
이제 그게 관건이야.
어, 아,
찾는 작업을 해야죠. 수리하고 나서 똑같이 검사해서 멈춰 있으면 이제 괜찮은 거고요.
아니, 근데 사장님, 예전에 할 때는 이거 검사 비슷한 거 한 거 같은데, 왜
네. 네. 네.
왜 안
아, 이
그때는 안 잡?
됐었어요?
집에서?
예.
네. 왜 안 됐어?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언제 오셨어요?
안 나올 기계 차인가?
저 2주 전에 했어요.
2주, 누수된 지는 얼마 되셨어요?
누수를 발견한 지가 3주예요.
3주.
그러니까 그 전부터 진행이 된 건데, 그때 처음에 뭐, 그러니까 저희가 왜 길을 잃었냐면,
왜 안 됐지?
네.
처음에 오신 분이 누수가 안 된다고 했어요.
네.
이게 여기서 누수가, 예.
그러니까 길을 잃은 거예요, 저희가.
그럴 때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분이 이제 못해서라기보다,
그가 아니라.
기계가 또 다 차이가 있고 한다고 하셨어.
그런 기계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그때는 조금 덜 새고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능력의 차이. 아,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이 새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실력 차이가 날 수도 있고, 그건 모르죠.
아, 네네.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새고 있으니까,
네. 새로 있으면 위치만 이제 잘 잡아서 공사하면 되네요.
네.
아, 여기 거야, 아마. 물어보시면 내가 찍고 계시잖아.
<laughs>
했어.
아, 이쁘게 하면 되지.
7.
조용히, 조용히. 네가 말을 많이 하면 편집점을 찾으셔야 되잖아.
우리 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
알겠어.
근데 일단 떨어지는 물을 봐도
네.
굉장히 미세해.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게 배관 교체를 이미 하셨잖아요.
네. 네.
배관 교체 철배관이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저 보일러실에서부터 다 교체했거든요.
네.
네.
여기 이사 왔을 때 이미 돼 있었어요?
아니.
아니요.
하신 거예요?
중간에 이사 와가지고 한번 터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교체했던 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노출되어 있는 부분들이라서 싱크대 안으로도 그냥 노출됐을 거예요.
네.
예, 여기 밑으로.
맞아요.
네.
그래서
그죠?
네.
지난번에 저기서 한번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이는 부분이라 드러내면은 확인이 되잖아요.
네.
그리고 그 배관이 지금 냉장 옆으로 해서 네, 화장실 타일색 바뀌어 있는데 거기로 다 지나가는 거잖아요.
네. 안으로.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바닥에는 수도 배관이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아,
아.
그리고 저 위에 또 타일색 틀린 곳으로 해서 이 천장으로 해서 이제 안방 화장실,
네. 네.
아, 네.
네, 안방 화장실 왔는데 바닥은 없어요, 배관이.
네. 아,
근데 아래층 바닥에서 지금 물이 새니, 천장에서 새니까
네.
네, 이렇게 배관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베란다 쪽 하나 있던데?
베란다? 저쪽이요?
저 가는 거.
아,
저기 가는 건 땅이 묻었겠다.
아,
그죠? 이게 안방 바닥으로, 네, 여기는 노출돼 있긴 한데 바닥으로 들어갔거든요.
네. 어,
그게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 이 바닥으로.
이쪽 바닥으로요?
이 바닥 여기.
아, 여기, 여기.
예, 침대 옆으로 해서 바닥으로 아마 들어왔을 것 같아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옆쪽까지 깬 것 같은데. 찬물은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찬물은 지금 전혀 안 빠져요. 예. 그래서 냉수 배관은 괜찮고, 냉수는 제가 아까 5.4km인가? 아, 5.4km 그대로 걸려 있는데, 네, 참 온수에서 지금 누수가 미세하게, 네, 온수에서 미세하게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으면서도
어렵죠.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 보시면 아니 보이잖아요. 배관이 다 보이잖아요. 어디로 가는지. 네, 그래서 아마 뭐 누수만 맞으면 잘 될 거예요. 지금은 어쨌든 수도에서 반응이 있는 거라서 이 뒤에는 다 노출이거든요.
네.
집안이. 뒤쪽은 아니라는 얘기인데.
이쪽이라 그랬죠? 알았죠. 네, 천장.
딱 그 이제 이쪽인 거죠?
그쪽.
네, 여기서 물이 떨어져요.
이제 타일 쪽에서 벽 쪽에서 터져서 좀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예상도 좀 되긴 하거든요. 뭐 이런데? 올라오네? 아, 고객님. 맞아요.
혹시?
네. 지금 가스 올라오네요.
와.
이쯤에서.
어? 어?
뭐 교체하거나 이런 건 없으셨죠, 그동안?
네.
네, 지금 세면은 이제 올라오거든요. 근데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안 나오는데.
아니 여기 어딘가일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여기서 누수가 되면 네, 새면서 이게 퍼지거든요.
네.
바닥 타일 틈 사이로 올라오네.
네네네네. 아니, 맛있어. 갑자기 가만히 있어.
맞네요. 그죠?
맞아요?
네.
아, 찾았다. 제가 찍고 계시는.
괜찮아요. 그렇게 리액션 좋으면 더 좋습니다. <laughs> 네, 감사하죠. 이렇게. 아, 뭐 우선 벽 깨서 작업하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사람이 네 번째 네 번째 오신 거거든요.
우선 네. 현 네 번째였다고요?
네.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아니 진짜 아무도 못 찾았고 다들 뭐 하수관 얘기하고
네.
하수관에 이거 다 여기 뜯어야 된다고 막 이래가지고.
다 뜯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바닥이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진짜 고민을 많이 해요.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여기 다 깨려고 각오를 하고 그 전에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모신 거거든요.
네. 아, 그랬어요? 잘 됐다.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잘 와서.
아 그리고 인터넷에 그 바쁘실까봐.
아, 근데 요즘에 조금 그래도 일정이
못 오실까봐 걱정을 했거든요.
한 달 전만 해도 한 2주씩 잡혀 있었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안 걸려요. 지금은 한 며칠.
아니 사실
거기네. 뭐 나오는데?
아, 코너에서 터졌나 보다.
아, 저 뭐 나오네. 와.
뭐 이거 한 장이면 되겠네요.
아, 그래요?
네. 부속의 문제인 것 같은데? 부속의 결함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만. 밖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부속의 결함인 것 같아요.
네.
코너에서 많이 가끔씩 나오거든요, 부속이.
네.
안에가 갈라졌을 것 같거든요. 맞네. 근데 이게 집안의 부속들이 다 이걸 써서.
지금 여기만 아니라 여기 나온 부분 있잖아요.
네. 네.
그 싱크대 아래도 네, 터졌어요.
수리했어요?
그리고 저 베란다 쪽도 터져가지고 왠지 저는 이거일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이 어디 건지 확인해서 쓰지 말아야 되겠다. 네. 안쪽에 보이세요, 여기? 갈라진 거? 코너에?
이렇게 보면 되죠. 코너.
그러니까 미세하게
저게 저렇게 되면 세다 안 세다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 전에 왔던 분들이 압이 안 떨어진 게 이 증상으로 인해서 그러거든요.
그래요?
달인누수TV 174회.
네.
네, 여기 보면은 똑같은 증상이에요.
174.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이거하고 보시면.
이런.
네, 그래서 다른 분도 못 찾고 갔다가 그때도 짐을 좀 다 빼달라 그랬거든요.
아. 네.
네.
그거 한번 나중에 시간 될 때 보시고.
네.
74회?
100.
174회. 내가 적어놨어.
나 최근 거 다 봤는데?
네.
최근 거 다 봤다고?
<laughs> 보셨어요? 제대로 안 보시는 거 아니야?
최근 거 다 봤다고?
<laughs> 이거 부속은 드릴게요.
아, 네. 아, 이거 주시나요?
네. 네.
이거 굳이 갖고 싶진 않네요.
네. 보험사에 보여주세요.
꼴도 보기 싫어.
<laughs> 네. 됐습니다.
혹시 그거 배관 그거 소개시켜 주실 수 있다 했잖아요.
네. 네.
거기도 견적서 혹시 받을 수 있어요?
견적서? 네.
보험회사한테 얘기할 때 그거.
저희가 견적서 해드릴게요.
네.
제가 만약에 하게 되면 제가 올게요.
아, 진짜요?
저희 직원하고 또 있으니까. 네. <laughs> 꼭 와야 되겠다. <laughs>
받으시면 이해는 더 하죠.
아니요, 근데 오늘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았습니다. 네.
아, 칭찬 정말
네.
드릴 수밖에 없네.
네.
누수 탐지는 달인누수.
<laughs> 아,
좀 깔끔하게. 혹시 제장가?
내가 저기 네, 이제 올 겨울에는 사장님 되실 분이에요. 네, 배워가지고 영상 보셨어요, 예전에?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점점 발전하신다는 그 혹시 박 팀장님이신가요?
네. <laughs> 아, 맞아요. <laughs> <laughs> 아, 박 팀장. 아이고, 아, 좋겠어. 자, 이제 그럼 발전한 김에 저기 마무리까지도 해줘요.
너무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근데 저희 집이 영상이 올라와요?
얼굴 네.
<laughs>
얼굴
좋아하지 마요.
네, 해주세요.
편집해드릴까요?
제 얼굴은 좀
왜냐면 얼굴은 좀 아니에요.
아니, 귀여우셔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안 돼요.
부끄러워서 안 돼요.
예, 저희가 I여가지고 MBTI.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I여서 그렇게
네.
부끄러운 아이들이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예.
편집을 좀 해서.
네.
그리고 사실 좀 한국말이 잘 안 맞아.
네. 아니요, 되게 귀여우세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목소리만
네, 여기 빨리 가려.
네.
알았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아쉽네요. 저희 같이 올라가면 좋은데.
아, 네.
자, 오늘 저희가 성북구 누수 현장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에이콘 배관인데 배관 교체를 한번 했던 집이거든요. 근데 이제 T부속에서 안쪽에 이제 갈라짐 현상으로 이제 누수가 발생이 돼서 지난번에 한 4팀 정도 왔는데 압이 좀 안 떨어져서 못 잡은 현장이거든요. 한 3주 정도 누수를 못 잡고 좀 고생을 했는데, 네, 제가 또 오늘 방문 드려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누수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땠어요? 고객님들 어땠어요?
너무 좋으셨어요.
저희는 좋은 고객님들을 많이 만나서 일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칭찬받으면서 일을 하니까 네, 상당히 기분이 좋고 또 보람도 느끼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달인 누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